열 체크 좀 해.
뭔 소리야?
자, 이거 잘 보세요. 6번. 6번도 잘 봐야 돼. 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Yes, sir. 육지를 정말 쓸데없이 꼬았네.
UV.
자, 이런 원이 있을 때 그림을 좀 여기다가 큼직하게 그리고 싶다.
뭐라 카노?
뭔 일이야?
느그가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이게 뭔 뜻이지?
여기 쉽잖아, 어버이날 원래.
2대2
원의 중심이 1,1이지.
정말.
네.
그럼 여기다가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성립하지?
네.
무조건 원점을 지나는 원이네.
네.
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1, 1 원점 창창창창창창 루트 2 반지름이 루트 2 원.
8월 24일.
그러면 창창창창창창창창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합동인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지?
네.
그치? 그러면은 샤라다 창.
어림없지. Sweet pray.
원래는 그림이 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Underneath I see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게 맞지?
네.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빨리 안 가도 알림도 안 돼.
제1사분.
1사분면에 있는 원 부분만 있대요. 그 원이 바로 이 부분이지.
반원.
반원초? 오랜만이다.
그러면 얘를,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잘리는 거지. 네잎클로버 4개가 돼버리는 거지 그냥.
대칭, 대칭, 원점 대칭. 그러니까 모양이
전체가 네잎클로버 아니야?
아주 똑똑했어.
이렇게
네잎클로버 한 개가 돼버리는 거지.
오, 그러네.
이렇게
오.
어? 아.
아니, 그
네잎클로버가 아니잖아 저건.
방석.
이렇게
저 옛날 윈도우가 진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 그러면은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뭡니까? 라는 걸 구하라는 문제거든.
아,
그럼 돼야겠어?
부채꼴.
그럼 봐봐. 지금 얘가 뭐였었어? 이 부분이 원점 기준으로 해서 얘가 수직이잖아.
나 같은 멍청이는 부채꼴을
네.
그리고 요 길이가 다 길이가 이만큼 돼 있는 거지.
같다.
네.
이만큼. 그럼 이거 몇 도? 이거 반원이지.
45, 45.
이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
아, 맞네. 아,
그치? 그럼 요 넓이가 얼마야? 반지름이 루트 2니까.
없잖아.
요 넓이.
4분의 1 곱하기 원의 넓이를 합시다.
아이, 웃긴 소리 하지 말고. 이거 넓이 얼마야? 반원. 반원.
네.
파이니까 이거? 반원의 넓이? 그 다음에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 해보죠.
하나로 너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2, 야 2.
2. 네.
다 대칭시켰으니까.
아, 2 더하기 파이에
전부 다 반원. 반원. 반원.
오.
요 길이가 2, 넓이가 2, 넓이가 2, 넓이가 2. 얘도 파이, 얘도 파이, 얘도 파이.
파이 파이 파이.
다 대칭시켰으니까. 그럼 둘러싸인 거 넓이가 얼마?
4파이 4파이 8 8.
4파이 플러스 파이죠.
잠깐, 왜 4파이요?
파이가 4개요.
파이가 4개, 2가 4개.
하나, 둘, 셋, 넷.
2파인데 전체 원의 넓이.
2, 4, 8.
보고 넓이 구하라는 게 문제지.
2, 4, 7.
이게 얘들아 있잖아.
2, 4, 8.
이게 말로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이라고 나와 있지?
어려워.
네.
그거를 한 큐에 해결할 수 있는 수식 한 줄 있어.
그게 왜 파이야?
여기까지 똑같거든?
맞네, 저거네.
저게 파이냐면은 반 원이잖아. 저게 원의 반지름이야.
여기다가 다 절대값 씌워주시면 돼.
뭔 소리야?
네?
반지름이 1짜리,
왜요?
아.
반지름이 루트 2짜리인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절대값 씌워주시면 돼요. X랑 Y 다 절대값 씌워주시면 돼요.
아, 맞네. 그러면 자동으로 되네요.
자동으로 돼요, 그러면.
네.
그러면 X가 이게 범위가 나눠지지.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Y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식이 그대로 나올 건데, 원래식이 그대로 나올 텐데 이게 1사분면에 있는 그래프만 그려야 되는 게 맞지?
아, 몸살.
그치? 그리고 X가 이번에는 0보다 크거나 같고 Y가 0보다 작게 되면은
잘했지?
좋은 수가 됐어.
얘는 절대값이 그대로 바뀌어지지만 쟤는 절대값이 마이너스 y가 되면서 마이너스 y 빼기 1의 전체 제곱이 2가 될 거고, 어차피 플러스로 바꿔주시면은 얘랑 얘가 무슨 관계야? Y축 대 X축 대칭 관계지. X축 대칭 관계.
마지막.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0보다 작고 y도 0보다 작을 때 대칭 대칭 관계가 두 가지가 더 나오겠네.
띠링띠링.
그럼 저거 한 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말로 나와 있는 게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은 안 나오고 요거 식 한 줄로 딸랑 나온다고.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얼마입니까? 답은 똑같이 나오겠죠. 절대값 붙여주면 돼요. 혼자 이랬어요?
네.
이해됐어?
네.
준영씨 뭔 생각하고 있어?
서야생.
주중에 서연이를 할까 민서를 갈까?
아니 저 지금 문제 보고
하하, 행복한 고민이네요.
못 받은 새끼야 이거.
부럽네요.
근하.
Plan A, B.
나중에 뭐가 되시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
카사노바?
카지노
전 세계에 아들 하나씩은 두고.
에고 에고.
그 아들이 스타로야?
에고 에고.
씨, 에고 드립은 갑자기.
아, 오늘 학교에서 가오개를 봤어.
오늘.
너무 웃긴데? 드립 중에 최고로 웃긴데? 그 에고 드립 누가 한 거냐?
야, 에고
나만 뭔 소리인지 모르겠냐?
아유, 누나 찐따야.
그 저기 가오갤 안 봤어?
야, 마블을 몰라? 야, 남자 안 봤어.
가오갤 1, 2.
야, 급식 남자 마블 안 좋아해.
아,
아유, 알아.
약간 그 영화 주인공 아빠인데
야, 초딩 때 가잖아. 5번씩 봤잖아.
나 3번 본 거야, 가오갤.
그 아빠가 약간 신적인 존재라서 온 우주에 지 아들이 못해도 하나씩은 다 있어.
아, 행성에 하나씩 있어.
그러니까 전 온 우주에 한 명씩 있어. 어떤 형태로든 간에.
야, 한 행성에서 한 번씩 한 거야?
어.
좋아요.
좋겠다. 어차피 여자랑 애 먹고 있잖아.
약간 그 여자랑 같이 데이트하다가 이렇게 툭 건드리면 요 안에 심어져.
내 롤모델이다 이제.
여자 한 명
자, 7번 문제는 안 할게요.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왜 지금은 영상이야?
좋아요?
존나 웃긴
심어야지.
얘들아, 8번 문제는 우리 아까 질문 나왔던 문제랑 똑같지?
네.
예.
자, 이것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초등학교 내 질문을 놓쳤나?
준영의 에고설.
우유.
그럼 9번 문제는 뭐 하면 되겠어?
대충 대입해보면 되겠지요.
이거 그냥 원점 대칭, y축 대칭, x축 대칭 하면은 그 똑같은 거 4개 모양 나오겠지.
난 아들한테
마름모 모양 나오겠네요. 안 할게요.
네.
10번 문제 보도록 하죠.
아내도 기부해주고.
좀 대충 줄 알았네.
내가 생각한 것보다 카사노바구나.
에고는
아 연애 내 팔로우 안 받고 있어.
Y X를 주신.
내 팔로우 안 받아준다고. 연애 스칠.
연애 뭐?
야, 너 연애 씨.
왜 이래 갑자기? 난 걸어도 돼.
갑자기 왜 그래?
연애 뭐라고?
연 S7.
그 뭐야?
김서연.
자, 보세요. 요런 문제 중요합니다.
지금 여친한테 바로.